오늘도 돌아온 부산 맛집 추천 2탄. 안녕하세요. 저는 맛있는 걸 좋아하는 오자라고 합니다. 저는 추구미는 정준하님이지만 현실은 박명수님에 가까워요. 첫 번째 생 어거스틴. 체인인데 여길 굳이 왜 추천하냐면 일단 소형 호텔 안에 위치하고요. 로비랑 화장실이 나름 괜찮아요. 안쪽에는 데이트하기 좋은 조명에 경치도 쫙 보여서 예쁘고요. 예약할 수 있는 룸도 있어서 모임하기도 괜찮아요. 세트 A를 가장 자주 시켜 먹고 왕새우 팟타이랑 푸팟퐁 커리가 가장 맛있어요. 뭔가 K 패치가 완벽하게 붙은 태국 음식이랄까? 두 번째 고옥. 부산에서 유명한 맛집이라고 홍보하는 집 중에 실제로 맛있는 집이에요. 들어가면 QR 주문해야 되고 여자 둘이서 가서 히츠마부시랑 반개짜리 이렇게 하니까 적당했어요. 옛날에는 이런 거 없었는데 로봇이 서빙을 해주네요. 장어가 잔잔하게 빼곡하게 들어있고요. 와사비가 킥이에요. 다 먹으면 수정과도 주십니다. 세 번째 언양불고기. 이 골목에 들어가면 여러 집이 있는데 저는 이 집 갑니다. 찍는 걸 깜빡해서 사진이 없어요. 고기질은 항상 좋고 양념은 살짝 기복이 있긴 하지만 그래도 대체적으로 맛있어요. 1층은 이런 view입니다. 다 먹으면 김치, 된치, 계란찜이 나오는데 그저 그런 것 같은데 밥은 또 뚝딱 다 비우게 되는 그런 특이한 맛이에요. 네 번째 샤브 넘버원. 여기는 웨이팅 필수고요. 내부는 복층이고 다찌석도 있어요. 한우 먹을 때는 차돌이랑 쿠지사키 육수가 맛있고요. 돼지는 목살이랑 돈코츠 육수가 맛있어요. 두 명 가면 어쩔 때는 좁은 자리 주기도 하는데 이 자리는 좀 많이 불편해요. 밑반찬 나쁘지 않고 참깨 소스 필수로 만들어 드셔야 되고 우동면, 감자면 요 둘 중에 하나는 꼭 드셔봐요. 여긴 고기 질이 괜찮아서 음식 퀄리티가 전반적으로 괜찮습니다. 창가 자리 view도 예쁘고요. 어른들 모시고 오기에도 괜찮은 샤브샤브 집이에요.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해요.